믿었던 친구에게 퇴직금을 빌려줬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저는 인생에서 가장 큰 배신을 경험했습니다. 사람 일은 정말 몰라요. 믿었던 사람에게 무너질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전 퇴직한 지 이제 막 1년 조금 넘었어요. 30 중반부터 다닌 회사였고, 정년까지 다니면서 그 안에서 별일을 다 겪었지만 끝까지 버텨냈습니다. 월급쟁이로는 나름 잘 살았다고 생각했어요. 퇴직할 때 받은 금액도 적진 않았어요. 집도 있고 자식도 크고 이젠 나를 위해 살아야겠다고 다짐했었죠. 그런데 그런 제 노후를 단 한 사람이 망쳐놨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제 친구였습니다. 친구는 40 넘어서 알게 된 사람이에요. 아파트 주민 모임에서 우연히 친해졌고, 그 후론 거의 매일 붙어 다녔어요. 친자매처럼 지냈죠. 가족보다 더 자주 봤고요. 제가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어찌나 잘 들어주고 위로해주던지. 이 사람은 내 인생 후반기에 온 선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게 덫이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그 친구가 사업 얘기를 처음 꺼냈을 땐 거절했어요. 저는 장사도 사업도 잘 몰랐어요. 근데 그 친구가 하도 간곡히 부탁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이미 기반은 다 만들어놨고 물건만 잘 들여오면 무조건 수익 난다고요. 자기는 돈이 모자라서 못하고 있는데 제 퇴직금 일부만 빌려주면 1년 안에 2배로 갚아주겠다는 거예요. 처음엔 정말 거절했어요. 우리 사이에 이런 거 꺼내기 싫다고 그랬죠. 그런데 그 사람이 우는 겁니다. 손을 덜덜 떨면서요. 자기 너무 절박하다고. 이 사업 하나만 잘 되면 자식들 학비 문제도 해결되고 자기도 일어서 볼 수 있을 것 같다고. 저한텐 그저 조금만 도와달라는 말이었는데 그게 제 인생의 시작과 끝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결국 저는 퇴직금 6천만 원을 그 친구에게 빌려줬습니다. 합의서도 썼습니다. 1년 안에 갚는다고 서명도 받았고요. 그런데 돈을 건넨 다음 날부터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그 친구가 갑자기 전화를 잘 안 받아요. 예전엔 제가 밥 먹자고 하면 무조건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젠 핑계를 대요. 바쁘다고, 몸이 안 좋다고, 일 많다고, 그렇게 조금씩 멀어지더니 아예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전화에도 받지 않고 문자에도 답이 없고 집에 찾아가 봐도 사람이 없더라고요. 처음엔 무슨 일이 생겼나 걱정됐어요. 그런데 나중에 알게 된 건 그 사람이 아예 이사를 갔다는 거예요. 그것도 야반도주하듯 짐을 다 빼고 연락도 없이요. 전 정말 무너졌습니다. 말이 퇴직금이지 그 돈은 제 노후의 전부였거든요. 병원비, 생활비, 혹시 몰라 준비한 자식들 예비 자금까지. 그 사람 믿고 다 털었는데 아무것도 남은 게 없었어요. 저는 멍하니 집에 앉아 한참을 울기만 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내가 너무 어리석었던 걸까 수십 번을 자책했어요. 그런데 더 화가 나는 건 그런 배신을 당하고도 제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경찰에 신고해봤자 민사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합의서가 있어도 사업 자금은 투자 개념으로 보일 수 있다면서요. 결국 저는 그 사람을 찾을 방법도 없고 그 돈을 되찾을 길도 없었습니다. 가족들에겐 한동안 말을 못했습니다. 자식들이 알면 얼마나 실망하겠어요. 엄마가 친구한테 돈 빌려줬다가 다 날렸다 그러면 뭐라고 하겠어요. 그래서 혼자 끙끙 앓다가 결국에는 털어놨습니다. 아들은 펄펄 뛰고 변호사를 알아보자 그랬어요. 그런데 알아보니 진짜 답이 없더라고요. 이미 도망간 사람이고 재산도 없고 이름으로 된 게 아무것도 없으니 소송 걸어도 실익이 없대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또 한 번 무너졌습니다. 그 사람은 제게 가족보다 가까운 친구였어요. 제가 아프다 하면 약 챙겨주고 외롭다 하면 같이 산책하자고 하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저를 이렇게 무너뜨릴 줄은 몰랐어요. 그 사람은 제게 고맙다는 말 한마디 남기지 않고 사라졌습니다. 그 사람이 떠나고 나서 저는 매일 밤 울었습니다. 믿었던 사람이 나를 이렇게 망가뜨릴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집에 혼자 있으면 숨이 막힐 정도로 괴롭고 밥도 잘 안 넘어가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어디 나가서 사람 얼굴을 보는 것도 싫고 누가 말을 걸까봐 눈도 못 마주치겠더라고요. 사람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무너졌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돈이었어요. 퇴직금 전부를 넘겨줬으니 당연히 생활비가 모자라기 시작했어요. 병원비며 보험료며 다 끊기고 전기세 수도세도 밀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평생 남한테 손 벌리며 살지 않았어요. 자존심 하나로 버텨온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자존심을 이 나이에 다 내려놓게 됐습니다.
딸한테 먼저 손을 벌렸어요. 처음엔 말도 못 꺼냈다가 눈물 흘리며 얘기했죠. 딸이 조용히 듣더니 하는 말이 엄마 왜 그랬냐고, 왜 그런 사람을 믿었냐고 너무 속상했대요. 자기는 엄마가 그렇게 힘들게 산 줄 몰랐다고 그러면서 자기 통장 열어보더니 몇백만 원을 쥐어줬어요. 저 그날 그 돈 받으면서 펑펑 울었어요. 너무 고맙고 너무 미안하고 내가 이 나이에 딸 돈을 받는구나 싶어서 정말 비참했어요. 아들도 돈을 좀 보탰어요. 그런데 애들도 형편이 넉넉하진 않았어요. 자식들까지 힘들게 만들고 있다는 생각에 미칠 것 같았어요. 자식들에겐 그저 든든한 엄마이고 싶었지. 이렇게 휘청거리는 모습 보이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미 돌이킬 수 없었죠. 그 친구는 완전히 잠적해버렸고 제가 가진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한동안은 그 친구가 다시 나타나지 않을까? 혹시 양심에 찔려서라도 돈을 갚으려 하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런 날들이 반복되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분노가 차오르기 시작했어요. 왜 나만 이렇게 살아야 하지? 왜 나는 누군가의 거짓말 때문에 모든 걸 잃었는데 그 사람은 도망가서 잘 살고 있을지도 모르는 걸까? 밤에 잠들기 전에 수십 번 상상했어요. 그 사람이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혹시 다른 사람한테 또 그러고 있는 건 아닐까? 혹시 다른 피해자가 있다면 나처럼 무너졌을까? 그런 생각들 때문에 잠을 못 자는 날이 많았어요. 한 번은 그 사람을 쫓아가고 싶다는 생각도 했어요. 어떻게든 찾아내서 얼굴 한번 보고 싶다는 생각에 이름으로 인터넷을 뒤지고 지인들한테 연락하고 아는 사람마다 물어봤어요. 그런데 그 사람 정말 흔적도 없이 사라졌더라고요. 휴대폰도 바뀌고 집도 없고 SNS도 닫았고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렇게 수개월이 흘렀고 어느 날은 동네에서 어떤 이웃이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무슨 일이 있었냐고. 요즘 왜 그렇게 초췌하냐고. 저는 순간 아무 말도 못했어요. 제 사연이 알려질까봐 겁이 났거든요. 사실 이 나이에 친구한테 돈 떼이고 울고 있는 제 모습이 너무 초라했어요. 그런데 또 한편으론 너무 외로웠어요. 누구라도 이 이야기를 들어줬으면 좋겠고, 내 마음이 얼마나 상했는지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말하면 내가 얼마나 바보처럼 보일까 싶어서 결국 아무에게도 털어놓지 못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고 사람들 만나는 걸 피하게 됐어요. 병원도 잘 안 가고 시장도 안 가고 집에만 있는 날이 많았어요. 하루는 딸이 찾아와서 저를 붙들고 울더라고요. 엄마 제발 병원 좀 가보자고. 엄마 요즘 너무 변했다고 그러면서 딸이 그러더라고요. 엄마가 무너지는 걸 보고 있는 게 너무 힘들다고. 그래서 그제야 정신이 조금 들었어요. 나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죠. 그 친구가 제 돈을 가져간 건 제가 막을 수 없는 일이었지만 그 이후로 무너지는 건 제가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동네 문화센터도 나가보고 공원 산책도 해보고 일부러 사람 많은 곳에 가보기도 했어요. 처음엔 너무 불편하고 눈치 보이고 괴로웠는데 점점 익숙해지더라고요. 그렇게 하루하루 다시 살아보려 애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텅 비어 있어요. 그 사람에 대한 배신감은 시간이 흘러도 가시질 않아요. 가족보다 믿었던 친구였거든요. 저는 진짜 자매처럼 생각했어요. 내가 외로울 때 같이 울어주고 힘들 때 손잡아주던 사람이니까요. 그런 사람이 돈 앞에서 이렇게 변할 줄은 몰랐어요. 그런 경험을 하고 나니까 세상 사람 모두가 무섭게 느껴졌어요. 좋은 사람인 줄 알고 가까이 하다가 또 무너질까봐 사람을 못 믿겠는 거예요. 이젠 친구 사귀는 것도 겁이 나고 누가 다가와도 경계부터 하게 돼요. 이 나이에 이렇게 변한 제 자신이 너무 싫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인터넷 뉴스를 보다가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전 재산을 사기당한 노부부의 이야기였어요. 내용이 너무 제 이야기랑 똑같더라고요. 친구한테 돈을 빌려줬는데 못 돌려받고 결국 노후가 망가졌다는 얘기였어요. 그 뉴스에 달린 댓글을 읽는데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아니 왜 그렇게 비난이 많던지요. 노후 준비도 못해놓고 바보처럼 당했네. 누가 요즘 친구를 믿고 돈을 빌려주냐? 이런 말들이 수백 개씩 달려 있었어요. 그 댓글들을 읽으면서 제가 받은 상처보다도 더 아픈 건 사람들의 냉정함이었습니다. 아무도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지 않더라고요. 그 사람은 그냥 도움을 주고 싶었을 뿐인데 왜 그 따뜻한 마음까지 욕을 먹어야 하는지. 저도 똑같이 욕먹을까봐 겁이 났어요. 그래서 여태껏 이 이야기를 입 밖으로 제대로 꺼낸 적이 없습니다. 사실 딸이나 아들도 전부를 알지는 못해요. 퇴직금 전부를 넘겼다는 것도 아직은 말 못했습니다. 괜히 걱정만 더 끼칠까봐요. 저 혼자 꾹 참고 있죠. 경찰에 신고해보자는 사람도 있었지만 저는 차마 그걸 못하겠더라고요. 우리 사이가 어떤 사이였는지를 생각하면 너무 비참했어요. 수십 년을 알고 지낸 사이고 제 남편 장례식장에도 와줬던 사람이에요. 그랬던 사람이 이렇게 저를 버릴 줄은 몰랐어요. 배신이라는 건 그 사람을 잘 아는 만큼 더 아픈 거더라고요. 모르는 사람한테 당했으면 이렇게까지는 안 아팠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후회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때 왜 서류를 확인하지 않았을까? 왜 계약서 하나라도 쓰지 않았을까? 왜 그런 말을 믿었을까? 그런데 답이 없습니다. 사람을 믿었을 뿐인데 그게 죄가 되는 세상이에요. 저는 그때 돈보다 사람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 생각조차 의심하게 됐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아름답지 않더라고요. 딸이 저한테 그랬습니다. 엄마, 이제라도 다시 시작하자고요. 아직 늦지 않았다고요. 저는 그 말이 고맙고 따뜻하면서도 너무 잔인하게 느껴졌어요. 다시 시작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직 몰라서 저런 말을 하는구나 싶었어요. 저는 지금 통장에 몇만 원밖에 없고 아파도 병원비가 걱정돼서 버텨야 하는데 다시 시작이라뇨. 그래서 처음엔 그 말이 야속했습니다. 그런데 문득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 내가 지금 이대로 무너질 수는 없다. 내 인생을 그렇게 끝낼 수는 없다. 돈은 잃었지만 사람은 아직 남아있다. 나를 사랑해주는 딸과 아들이 있고 내가 이렇게라도 살아있다는 사실이 고마웠어요. 그래서 하루하루 버티기 시작했어요. 쓰지 않던 일기장을 꺼내 글을 쓰고 집안 구석구석 청소하면서 마음을 달랬습니다. 그런 시간이 쌓이니까 아주 조금씩 삶이 회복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완전히 나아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예전처럼 울기만 하진 않아요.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아직도 그 사람이 생각납니다. 지금 어딘가에서 잘 먹고 잘 자고 잘 사는 건 아닐까? 다른 사람한테 또 거짓말하고 있진 않을까? 아니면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긴 할까? 너무 궁금하고 또 너무 괘씸하고 때로는 너무 보고 싶기까지 해요. 그 사람이 제게 했던 수많은 말들 중엔 거짓도 많았지만 그중 일부는 진심도 있었을 거라고 믿고 싶어요. 그렇게라도 믿지 않으면 제 인생이 너무 허무하거든요. 그렇게 아픈 시간을 견뎌오면서 저는 지금의 제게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너 잘 버텼다. 정말 잘 살아왔다. 누군가에게 이용당하고 배신당하고 망가졌지만 그래도 다시 일어나려고 애썼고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고요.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외로워지고 그래서 더 쉽게 속게 되는 것 같아요. 따뜻한 말 한마디에 마음이 열리고 결국은 믿게 되고 그런데 그 틈을 악의적으로 파고드는 사람이 있다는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 중에 혹시라도 저 같은 일을 겪으신 분이 계시다면 저처럼 너무 오래 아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실수 때문에 인생 전체를 무너뜨릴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아직 회복 중입니다. 돈도 건강도 다 잃었지만 마음만큼은 다시 조금씩 채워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언젠가 그 사람을 정말로 마주치게 될지도 모르죠. 그때 제가 어떤 말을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이제는 더 이상 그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이 흔들리게 두지 않겠다는 겁니다. 저는 더는 당하지 않을 거고 더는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제 인생의 주인은 다시 제가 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심이 바로 제 진짜 시작입니다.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다들 한 번쯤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세상이 무너지는 경험을 한 번씩 해보셨을 텐데 희망을 잃지 말고 늦지 않았다는 생각으로 새롭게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요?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찾아뵐게요.